Exness 계정 생성 방법 파트너 코드 엠 공 이 엘 칠 엘 공 팔 케이를 사용한 Exness 가입 튜토리얼. Exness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사랑받는 온라인 외환 및 CFD 거래 플랫폼입니다. 이 플랫폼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거래 상품을 제공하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. Exness에 가입하는 과정은 간단하며 파트너 코드 엠 공 이 엘 칠 엘 공 팔 케이를 입력하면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래의 단계별 가이드를 통해 Exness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Exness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것입니다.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회원가입 버튼이 보입니다. 이 버튼을 클릭하여 가입 양식으로 이동합니다. 가입 양식에서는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. 비밀번호는 최소 팔 자 이상으로 설정하고 대문자, 소문자, 숫자 및 특수문자를 혼합하여 안전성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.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파트너 코드 엠 공 이 엘 칠 엘 공 팔 케이를 입력하는 칸이 나타납니다. 이곳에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입력하세요. 이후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Exness에서 확인 이메일을 발송합니다. 이메일을 확인하고 링크를 클릭하여 계정을 활성화합니다. 계정이 활성화되면 Exness에 로그인하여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. 이 과정에서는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해야 하며 케이와이씨, 고객 확인제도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. 케이와이씨 절차에서는 신분증, 주소 증명서와 같은 인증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검토가 완료되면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Exness는 다양한 거래 계좌 유형을 제공하여 트레이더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스탠다드 계좌, 프로 계좌 등 다양한 옵션이 있으며 각 계좌의 특징과 수수료를 비교하여 자신에게 적합한 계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입 후에는 Exness의 다양한 교육 자료와 웹 세미나를 통해 거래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하면 언제 어디서나 거래를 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Exness는 고객 지원 서비스도 제공하여 거래 중 발생하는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Exness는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통해 추가 혜택을 제공하므로 가입 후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파트너 코드 엠 공 이 엘 칠 엘 공 팔 케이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외환 거래를 시작해보세요.